야, 아유, 이건 또 뭐야?
누구야? 아까 그 비교대장 엄마.
이건 또 뭐 이래?
졸려.
아유, 졸리면 자.
응, 근데 잘하게 못해. 공부해, 공부 이러잖아.
음, 그렇구나.
어서.
어서 공부해, 공부.
또, 또 비교해. 장군이.
장군이는 밥 먹으면서도 공부한대.
응, 응. <laughs> 장군이.
장군이는
화장실.
화장실 가서도 공부한대.
응, 장.
장군이는 게임하면서도 공부한대. 장군이는 꿈도 공부하는 꿈만 꾼대. 장군이는, 야, 참
응. 자꾸만 그냥 장군이만 얘기해.
대단하다.
응. 그래도
그래도 너의 엄마는 이십사 시간 공부하라고는 안 하잖아.
이십사 시간, 응,
우리 엄마는 공부 못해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봐.
응.
심장군이 그렇게 좋으면 너의 엄마 보고 십, 십자, 심장군 엄마 하라 그래.
심장군이
나 잘난 이 불쌍한 아내요.
편을
표를 들어줍니다.
하도 안 해요.
<laughs>
<laughs> 장군이, 장군이 이러니까 나 잘나니 아까 그 이쁘다는 애가 그럼 니네 엄마 보고 장군이 엄마라 그래.
아유, <laughs> 에휴, 아,
그렇게 시켰어. 그랬더니 얘 한다는 소리 봐. 졸다가.
아, 눈 좀 봐.
어, 뭐라 그래.
아유, 세상에.
그만 좀.
<laughs>
여기 읽어봐. 얘가, 얘가 듣다가 너무, 어?
에휴, 에휴.
시끄러워서 뭐라 그래. 그만 좀.
그만, 그만 좀 하세요.
어.
장군이 어머니. 네?
<laughs>
<laughs> 아유, 웃긴다.
장군이 엄마래. 자기 엄마한테. 엄마니 그만 좀 하세요. <laughs> 한술 더 뜨지.
아유, 그 아들도 웃긴다.
응, 장군이 엄마 그만 좀 하래.
아유.